그 나무 위에다가 칠하는 그 페인트 자체가 건강에 좋지 않는 그런 소재들, 특히 신나 같은 이런 것들을 꼭 그 배합을 해야만이 페인트 칠이 되는 그런 과정들이지 않습니까? 왜 갖가지 그런 화석연료에서 나온 이런 그 페인트를 거기다가 신나 같은 경우도 화석연료에서 나온 것들이잖아요. 사용하는 데 있어서 아름답고 편리하게는 만들 수 있지만 우리 호흡기로 들어갔을 때는 문제가 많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가구에다 떡지떡지 칠해놓고 거기다 기대고 10cm도 안 되는 거리에서 냄새를 맡고 밤새 잠을 자야 되고 이런 상황이 생기기 때문에 자연 그대로를 자꾸 얘기하는 겁니다. 원목 침대는요, 두고 두고 방 안에 두면요, 그 자체가 공기청정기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. 저희 회사는 전혀 도색을 하지 않고 있는 이런 가구들을 지속적으로 계속해서 새로운 제품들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.